안녕하세요, 새우입니다. 아이템 빌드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횃불을 가야 하는지 루덴을 가야 하는지. 일단 기본적으로 횃불이 딩거한테 모든 상황에서 거의 좋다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횃불에 챔피언이나 몬스터 뭐 이런 거 맞추면 주문력 4%가 오르는 능력치가 있는데 이 옵션이 상당히 개꿀이라고 생각 들거든요. 특히 딩거는 터렛으로 많은 적들을 맞춰서 효과 보기도 쉽고 그런 의미에서 일단 기본적으로 횃불이 좋다고는 생각은 합니다. 그래서 베이스를 횃불로 잡고 이제 그러면 또 모든 상황에 횃불을 가면 되냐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데, 일단 제가 루덴을 가는 상황이라고 생각하면은 라인전 구도를 볼 때 약간 붙어서 인파이팅보다는 좀 거리를 두고 딩거가 W로 일방적으로 패는 구도, Q로 라인을 밀고 W로 패는 구도로 라인전이 흘러갈 것 같다. 이러면 루덴을 좀 더 선호를 하는 편입니다. 근데 만약에 상대가 레넥톤, 카밀, 뭐 아트록스 이렇게 돌진기가 있는 친구들 상대로는 붙어서 교전이 일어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횃불을 더 선호해주는 편입니다. 라인전 구도를 봤을 때 포탑에 치중됐냐 W poking에 치중됐냐에 따라 횃불이나 루덴을 고르고, 이제 또 고민해 봐야 할 게 상대방이 W를 이용해서 라인전을 풀어야 할 것 같은 챔피언들이 나왔을 때 루덴을 전부 가면 되는 거냐? 그럼 챔피언을 정해놓고 뭐 바루스, 빅토르, 뭐 티모 뭐 이런 식으로 원거리 캐릭 나오면 무조건 루덴을 가면 되는 거냐라고 할 수 있는데, 이제 또 한타 조합까지 또 생각을 해야 합니다. 만약에 상대가 top은 원거리가 나왔는데 렐, 렐 서포트, 정글 바이, 미드 갈리오 뭐 이런 식으로 상대방이 돌진 조합이다. 한타를 봤을 때 라인전 이후의 교전을 봤을 때 꽝 한타가 많이 일어난다. 이러면 상대방 top이 원거리라도 횃불에 좀 더 점수를 줄 수 있습니다. 근데 일단 딩거는 라인전이 이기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상대방과 라인전을 해보고, 아, 예상대로는 원래 루덴이 좀 더 라인전은 편하지만 한타 구도까지 봤을 때는 횃불이 좀 더 좋겠다. 그리고 횃불을 가도 얘는 이기겠다. 이런 느낌일 때는 횃불을 가주면 좋습니다. 왜냐면 저는 딩거한테는 횃불이 좀 더 어울린다고 기본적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만약에 한타는 횃불이 훨씬 좋아. 하지만 아, 좀 빡센데 예상대로 횃불 가면 라인전 못 이길 것 같아. 이러면 루덴을 가서 최소 라인전은 이겨라. 딩거는 일단 라인전을 지면은 좀 썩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일단 라인전을 이기는 걸 베이스로 깔고, 만약에 교전을 봤을 때 뭐 상대 빅토르 미드, 서포트도 뭐 카르마 서포, 정글도 뭐 탈리아 이런 식으로 상대방과 꽝 한타가 아니라 조금 poking 싸움, 거리 싸움으로 한타가 많이 이루어질 것 같다. 이러면 루덴을 가셔도 좋습니다.
이제 선으로 마나템을 갈 때랑 선으로 리안드리 갈 때 차이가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선 리안드리를 가는 상황은 상대방이 인파이트가 좀 좋다. top 상성을 봤을 때 첫 템은 top 상성만 보고 가는 겁니다. top 상성을 봤을 때 상대가 인파이트가 너무 좋다, 대시기가 있다, 피오라, 잭스, 뭐 유체화 다리우스 뭐 이런 식이 되겠죠. 이렇게 대시기가 있는 인파이트형 체력이 붙어있기 때문에 내가 거리 실수를 하더라도 좀 더 안정적인 교전을 할 수 있고, 또 선 리안드리를 가는 경우는 상대방이 너무 탱탱한 챔피언이나 유지력이 너무 좋아서 마나템을 간다고 해도 그 마나템의 마나로 상대방의 체력을 깎기 어렵다, 상대방의 유지력을 내가 이 마나로 뚫을 수 없다, 이러면 차라리 리안드리를 가서 마나가 비교적 안 드는 터렛을 이용하여 딜교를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상대방이 뭐 인파이트가 그렇게 세지 않거나 견제식으로 나오는 친구들 상대로는 같이 견제식으로 라인전을 풀어가기 위해 선 마나템을 추천드립니다. 거기서 이제 횃불을 갈지 루덴을 갈지는 아까 처음 얘기했던 것처럼 그 안에서 고르고, 그리고 만약에 1코어로 리안드리를 갔다면 2코어로 마나템을 챙겨주고, 1코어로 마나템을 챙겼다면 2코어로 리안드리를 챙겨주고, 3코어부터는 중요도, 지금 당장 내가 필요한 것부터 가면 되는데, 일단 추천되는 아이템은 그리고 밴시랑 존야는 동시에 올리는 것은 비추드리는 편입니다. 결국에는 룬 때도 제가 고정적으로 이렇게 들라라고 말씀 못 드렸긴 했는데, 아이템 빌드 또한 제가 말한 틀에서 이 말은 좀 괜찮다라는 부분을 좀 채택하셔가지고 여러 사람의 글을 보고 좀 자기한테 맞는 글만 좀 이렇게 뽑아가지고 적용을 시켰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뭐 많은 유튜버들도 있지만 실제로 그렇게 안 가는 사람도 많고, 영상 올릴 때는 그렇게 가더라도 나중에 가서는 또 아, 그때는 템트리가 좀 별로였다라고 생각 들어서 다시 그렇게 안 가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많은 글을 찾아보고 뭐 이렇게 자기한테 좀 맞는 거를 좀 뽑아서 쓸 수 있으면 좋겠고, 그러니까 걸러 들으라는 얘기죠. 거를 거는 이제 그런 능력을 다 키우셨으면 좋겠다. 꼭 제 유튜브라고 다 뭐 이렇게 맞는 말이다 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아, 얘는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서 하는구나, 근데 이거는 좀 듣고 보니까 약간 괜찮은 말 같다, 이런 식으로 아까 전에 올렸던 룬 영상이나 이번에 말했던 빌드, 아이템 빌드 영상이나 잘 뽑아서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제가 뭐 대단한 사람도 아닌데 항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